자, 한글팩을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, 자, 세팅에 오셔서요. 자, 여기서 어, 서- 그 플러그인이라고 한번 검색해 주세요. 자, 여기 플러그인이 있어요. 자, 뭐 검색 안 하셔도 밑에 가시면 있습니다. 여기 플러그인 있죠. 자, 여기서 installed 어, 설치가 안 돼 있으면 마켓플레이스로 넘어와 주세요. 네, 여기서 한 뭐 코리아라고 한번 쳐보세요. 그러면 Korean Language Pack이라고 있죠. 네, 요거 가라고 적혀 있는 요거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요거 설치해 주시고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. 그래서 걸리면 얘를 재시작해 달라고 안내가 나올 겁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Restart 아이디라고 해서 재시작 바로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클릭하시면 restart가 돼요. 그래서 재시작을 한번 눌러주시고요. 네, 그러면 이제 메뉴들이 좀 한글로 보이죠? 네. 자, 자, 요 한글로 나오시면 되고요. 자, 재시작을 한번 껐다 키셔도 돼요. 뭐 restart를 제가 본인이 못 눌렀다 하시는 분들은. 자, 그리고 요거를 어, 좀 확대나 축소를 지금은 아마 여러분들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셔야 될 텐데 이런 식으로 스크롤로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것도 좀 한번 설정을 하자면, 자, 여기 에디터 들어오셔서 일반 들어오시고 여기 보시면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일 하면 어, 다, 뭐 글꼴 크기 변경 뭐 이런 거 있죠. 네. 자, 요거를 체크하시고요. 네, 모든 에디터라고 해주세요. 자, 모든 에디터. 자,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여기 보이, 보이시다시피 내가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 누르면 화면 확대 축소가 편하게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어, 누군가 설정을 바꿔놨다거나 혹은 글자가 갑자기 좀 작아졌다 하시면 이렇게 바로 대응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